안녕하세요, 이슈리입니다. 여러분, 저 오늘 다크서클이 완벽 커버되지 않았나요? 참고로 저 오늘 컨실러 안 발랐습니다. 제가 다크가 굉장히 심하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베이스 제품을 고를 때 꼭 커버력을 제일 우선순위로 고르는 편인데요. 오늘은 저처럼 커버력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한 커버력 좋은 파운데이션 리뷰를 들고 왔습니다. 짜잔! 바로 더마콜 메이크업 커버 파운데이션인데요. 이 제품은 커버력뿐만 아니라 지속력, 피부 표현까지 완벽한 제품이라 전색 발색 비교랑 커버력 테스트, 워터프루프 테스트, contouring 활용법의 지속력 테스트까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왜 이렇게 텐션이 up이 됐는지는 리뷰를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의 리뷰 시작합니다. 더마콜 메이크업 커버 파운데이션은 삼십 그램의 미니미 사이즈지만 적은 양으로도 넓은 면적을 커버할 수 있는 휴대성이 정말 좋은 제품인데요. 땀과 물에 강한 워터프루프 타입으로 문신도 가리는 극강 커버력을 가진 제품에 총 일곱 가지 다양한 맞춤 피부톤 컬러를 갖고 있는 지속력 좋은 파운데이션이에요. 기존에 십삼 호를 사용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백팔 브라이트 베이지 컬러를 추천드리는데 이 컬러는 하이라이터로 사용하기에도 좋고 더마콜 본사의 의뢰 개발에서 한국 여성에게 맞게 밝고 화사한 옐로우 베이스를 띠는 이백칠 라이트 베이지는 이십일 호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에 좋아요. 나는 이십일 호지만 자연스럽게 화사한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이나 이십이 호까지는 이백십 웜 베이지를 추천드리고 이십이 호 웜 톤을 쓰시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커버되는 이백십팔 옐로우 베이지를 추천드리고 이십이 호 쿨 톤의 핑크 컬러로 생기있게 커버를 원하신다 하시면 이백십일 핑크 베이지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 컬러는 홍조가 조금 심하신 분들이라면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십삼 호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남성분들은 자연스럽게 커버되는 이백이십일 내추럴 오커를 추천드리고 태닝 피부나 좀 더 어두운 피부톤의 남성분들이 사용하신다고 하면 이백이십오 tan 베이지를 추천드립니다. 내추럴 오커나 tan 베이지는 쉐딩으로도 활용 가능한 제품이라 저는 쉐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럼 이제 더마콜 메이크업 커버 파운데이션을 사용해볼게요. 제형은 물감처럼 됨직한데 평소에 바르는 양 생각하고 많이 짜면 안 되고 쌀알 정도로도 충분히 커버 가능하니까 소량만 짜서 사용해도 이렇게 넓게 커버할 수 있어요. 요즘 같은 겨울에는 피부가 많이 건조하기 때문에 수분크림이나 페이스 오일을 한두 방울 섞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더 촉촉하고 밀착력이 오래 지속되도록 사용하고 있어요. 이 제품은 타투도 가려질 정도로 커버력이 좋은 제품이라 얼굴에 펴바르기 전에 손등에 그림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몇 번 두드리지 않았는데 금방 그림을 덮어서 완벽 커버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더마콜 메이크업 커버 파운데이션은 워터프루프 제품이라 땀에도 쉽게 지워지지 않기 때문에 분무기를 뿌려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바른 쪽은 코팅된 것처럼 물이 흘러내리지 않고 맺히기만 하고 화장솜으로 꾹꾹 눌러도 묻어나옴이 없더라고요.
그럼 이제 제 다크를 얼마나 감쪽같이 커버해줄지 contouring 활용법과 함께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왼쪽 다크서클이 굉장히 심한 편인데 한 번만 얇게 발랐을 때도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했는데 이게 한 번 더 바르니까 컨실러를 따로 사용하지 않아도 완벽하게 커버가 되더라고요.
다 가려졌어. 다크 실종, 다크 실종. 대박이다. 마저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평소에 이십일 호를 사용하는데 단일 컬러로 바를 때는 이백십 호가 제 피부톤에 잘 맞았고 지금은 contouring으로 활용할 거라 이백칠 호를 브러쉬를 사용해서 먼저 깔아줬어요. 그리고 이백팔 호로 이마와 코, 턱을 밝혀주고 이백이십일 호로 코 쉐딩과 턱이랑 헤어라인 쪽 쉐딩을 줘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하니까 따로 하이라이터나 쉐딩 없이 메이크업이 가능하니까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유지력 테스트를 위해서 무너짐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지금 이거 베이스 바르고 나서 눈화장 하면서 원래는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리거나 할 때 조금씩 무너지거든요, 다른 제품들은. 근데 얘는 이런 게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무너짐이 있는지 볼을 이렇게 찌부시켰는데 여기에 묻어남은 있거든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피부는 파이거나 찍힘 자국이 전혀 없어요. 대박이죠?
와우!
왜 텐션이 up이 됐는지 아시겠죠? <laughs>
메이크업이 제대로 고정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끈적이지 않아서 머리카락이 달라붙지도 않고 진짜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마무리감이에요.
묻어남이 일도 없고요. 지금 코 옆에 끼임 같은 것도 없고 이렇게 입 주위에 제가 지금 뾰루지가 많이 나 있는데도 무너짐이 없어요. 그럼 제가 지금 교회를 갔다 와서 어느 정도 화장이 무너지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안녕. 다섯 시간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제가 수정 화장을 하나도 안 했거든요.
와우!
자, 이렇게 오늘 리뷰를 한번 끝내봤습니다. 저처럼 커버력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이게 문신까지 완벽하게 커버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다크서클이나 피부 홍조 같은 거, 그리고 피부 결점 같은 거를 완벽하게 커버해줘서 컨실러를 따로 사용하지 않아도 정말 좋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색을 섞어서 contouring을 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활용도도 높았고 또 유지력에 지속력에 또 피부 표현까지 너무 깨끗하게 되니까 안 쓸 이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간만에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찾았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